이 게임을 해볼게요. 제 속도 대박 빠르죠? 저 펫도 엄청 많은데 이거 신화입니다. 비행 유니콘 신화이고요. 크게 가면 진짜 커질 거예요. 대박 커지죠? 너무 맛있어요. 오, O, D. 간다. 이번엔 뭐 살 수 있지? 돈도 너무 맛있어요. 와, 너무 맛있다, 이거. 신하네? 오, 신하네? 과연 10T까지 왔고, T가 오, 돈 엄청 많이 들어갔고. 다시.